그란돈 공격! 어. 자, 그란돈 살려! 이빨이 빠졌습니다. 티로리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는데 제가 랩으로 포켓몬 원시 가이오가랑 원시 그란돈을 만들어봤는데요. 여기서 공격하는데 어, 부딪히면서 어, 공격 부딪히면서 부서지는 사 부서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요. 많이 부서뜨리면은 그 사람이 지는 거죠. 봅니다. 야! 응? 이빨이 다 빠지는데요. 와, 대박. 그리고 그란돈이 너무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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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로 트리바도바범범비니 그비니 솔로로니니봄. 이제 내 차례다. 야, 불려 전기. 아, 맞다. 부딪히면서 하는 놀이였지. 호이! 응? 안 통한다고? 아무튼 원시가이오가가 승리는 맞네요. 그죠? 음... 아무튼 내가 승리했습니다. 오! 이제부터 원시가이오가를 이제 또 원시가이오가가 아주 전설입니다.